판매를 시작할 때 또는 콘텐츠를 제작해서 브랜딩을 해나가야 할 때 영상 제작은 무조건 필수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영상 제작 시간을 구십 퍼센트 이상 아껴줄 브이캣 에이아이를 소개해드릴게요. 혹시 이런 분들 계신가요? 유튜브, 인스타그램, 쿠팡, 이 쇼츠 영상을 자주 올려야 하는데 쉽고 빠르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시간이 없어서 광고나 콘텐츠를 만들기 어렵다. 온라인 판매를 하는데 광고 영상이 필요하다. 이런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브이캣 에이아이는 매우 유용할 거예요. 이렇게 링크만 넣으면 영상을 자동으로 제작을 해주기 때문인데요. 사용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브이캣을 이용해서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자고요. 브이캣 에이아이 사이트에 접속을 해줄게요. 사이트 주소는 유튜브 설명 더보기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회원가입도 매우 빠르게 끝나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소셜 계정으로 가입을 하거나 이메일로 가입하는 방법이 있어요. 저는 구글 계정으로 가입을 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바로 편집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오죠? 네, 저는 에이전시 의뢰를 받을 때 광고 소재를 만들어 드리지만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이런 쇼츠나 릴스에 업로드할 수 있는 영상도 이 상세 페이지 제작 후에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요. 광고 영상을 제작하는 것도 당연히 필요하지만 요즘은 콘텐츠 시대니까요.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 같은 데도 이 무료로 짧은 쇼츠의 영상을 올릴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쇼츠 영상들은 광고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럼 구 대 십육 사이즈의 쇼츠 영상도 함께 만들어 볼게요. 링크를 넣거나 업로드해서 만들 수가 있는데 저는 간편하게 링크로 만들어 볼게요. 유알엘로 영상 제작을 선택해 줍니다. 선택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템플릿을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추천해주는 방식 또는 직접 선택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시간 단축을 위해서 템플릿 자동 추천을 선택을 해볼게요. 자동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게 좋겠죠? 링크를 넣고 사이즈를 일공팔공 일구이공 구 대 십육 사이즈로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영상을 제작해 볼게요. 네, 이렇게 바로 완성이 됐습니다. 단순히 영상을 제작해 준다기보다는 기획부터 타겟, 상황을 고려해서 다양한 분류별로 네 가지 영상의 타입을 또 추천해 주기 때문에 마케팅 시간을 확실하게 줄여줄 수 있어요. 사실 상세 페이지를 제작하시면요, 그대로 바로 판매가 되는 게 아니에요. 광고 영상 또는 콘텐츠를 만들어서 알리는 과정이 무조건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마케팅 소재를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집중해보자고요.
간단합니다. 상세 페이지 링크 컨트롤 C, 컨트롤 V 붙여넣기라고 아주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죠? 여기에 그대로 링크를 넣어주시면 돼요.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한다고 가정을 하고 저는 임시로 올려놨는데요. 이 링크를 그대로 가져와 볼게요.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고 저는 광고를 만든다고 생각하고 일 대일 비율을 선택해 볼게요. 그런 다음에 영상 제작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콘셉트 초안을 작성해주고 소비자가 호감을 가질 만한 이미지를 분석해주면서 알아서 자동으로 광고 문구까지 생성을 해주네요. 사실 광고 소재를 만들 때 이런 과정을 일일이 하나하나 저는 혼자 했었는데 알아서 해주니까 너무 편하죠. 정말 똑똑한 직원을 쓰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이렇게 자동으로 영상이 제작이 됐습니다. 가격, 상품, 리뷰, 상세 페이지 등 다양한 스타일별로 네 개나 만들어주기 때문에 원하는 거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완성된 영상을 간단히 편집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편집도 가능해요. 간단하게만 살펴볼까요? 편집 버튼을 눌러보면 이렇게 편집하기 쉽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디자인 변경은 물론 에이아이가 추천해준 카피라이팅 문장까지 클릭 한 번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영상을 다운로드 해볼게요. 꼭 엠피포뿐만 아니라 이 움짤 지아이에프와 웹 확장자로도 출력이 가능합니다. 해상도는 그대로 두고 다운로드 해주면 끝이에요. 이외에도 또 카피라이팅을 해줄 수 있는 에이아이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의 프로그램 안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특히나 링크로 만든 제작물을 바로 소셜미디어에 포스팅하거나 광고로 게시해서 운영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인데요. 이렇게 하나의 프로그램 안에서 영상이나 이미지를 제작해서 마케팅을 쉽게 할 수 있는 점까지도 매우 편리하죠. 네, 그리고 이렇게 매력적인 브이캣 무료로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체험하실 수 있게 미리 보기를 무제한으로 지원해주고 있으니까요. 한 번쯤은 체험을 해봐도 좋겠죠? 제가 이번에 브이캣 에이아이와 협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시다시피 제가 프로그램을 여러분들한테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잖아요. 사실 저는 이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릴 때 정말 구독자님들한테 도움이 될까? 라는 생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브이캣은 제가 직접 써봤는데 링크 하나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광고 쇼츠 영상까지 제작을 해주기 때문에 여러모로 많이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 또 그래서 이렇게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브이캣 에이아이를 구독자님들이 충분히 사용을 해보실 수 있도록 프로모션 할인 혜택도 지원을 해주셨는데요. 프로모션 혜택 이용 방법은 유튜브 댓글과 더보기 설명란에서 함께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빠른 시간 안에 효율적으로 마케팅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참고하셔서 영상 제작 시간 아껴보자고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